셋이 봤는데 저는 I.O.I 중에 한 분인 줄 알았어요, 정말.
네.
죄송해요.
아니,
죄송해요.
왜 사과를 해요?
내가 미안해.
아니, 호란 씨! 호란 씨!
미안해.
호란 씨! 알렉스 씨는 누구를 응원했었습니까? 11명 중에서. 응원할 수 있는 거니까. 응원도 되지.
저는 강미나 씨.
어?
네. 네.
왜? 그럴 수도 있지.
너가 사람이야? 여기 11명이 있는데 한 명을 얘기해? 어?
아니.
아니.
여러분 죄송합니다. 그냥 너무 잘 먹는 게 보기 좋아서 응원했는데 죄송합니다.
잘했다. 아, 근데 먹어도 됩니까? 왜 소속사에서 막 이런 거 있어요? 지금 매니저분이 보고 계신가요? 없죠?
누구를 가장 걱정하세요?
없죠, 없죠.
아니 지금
왜냐면 우리 피디님이 못 오게 했거든. 그러니까 지금이야. 먹을 거면 지금이야.
아니
먹어! 혼날 수 있으니까. 먹어, 먹어. 우리가 혼날 수 있으니까. 먹어, 먹어. 저 죄송한데 이건 제 거라서. 예, 예. 이건 제 건데. 아니야, 고기 중에서 맛있게 하나만 주세요, 하나만.
아우, 이뻐.
진짜 잘 먹네.
귀엽다.
진짜 잘 먹네.
이쁘게 먹네. 복스럽게 먹는다.
와.
좋겠다. 먹기만 해도 칭찬해주고.
자, 우리 호란 씨 한번.
아, 진짜.
KBS.